그러면 이어서 우리 사회, 아, 저는 신문방송학과 김정탁이고요. 옆에 있는 우리 사회복지학과의 박승희 교수가 성명서를 낭독하겠습니다. 내가 들고 있을게.
시국선언서. 대통령이 권력을 사적으로 남용하고 국기를 문란시킨 비정상의 사태를 접하고서 우리 교수들은 이 사회의 구성원으로서 부끄러움을 금할 수 없다. 현재의 대통령은 국가를 이끌 수 있는 능력과 양심을 갖추고 있지 못하므로 탄핵이 마땅하다. 그러나 임기가 일 년밖에 남지 않았고 주요 현안들이 산적한 상황에서 탄핵 논쟁만이 바람직한 선택이 아닐 것이다. 이에 우리는 다음과 같이 주장한다. 대통령은 가능한 한 빨리 내각과 청와대 비서진을 전부 사퇴시키고 거국 중립 내각을 구성하여야 한다. 대통령은 개원을 비롯한 모든 나랏일의 관리를 새 내각에 일임하여야 한다. 이것이 더 이상의 사회 혼란과 국격 추락을 방지하는 길이다. 박 대통령은 이 주장을 받아들일 때 대통령으로서 그나마 나라의 마지막으로 봉사할 수 있을 것이다. 우리 교수들은 국민의 상식을 뒤엎는 사건들을 보면서 우리 사회가 민주공동체로 발전하지 못한 것에 대한 책임을 통감한다. 이에 스스로 대학 안의 비민주적 관행을 불식하고 다음 세대들이 좋은 사회에서 살 수 있도록 사회 전반의 제도를 개선하는 데 노력을 다할 것을 다짐한다. 이천십육 년 시월 이십칠일 나란 일을 걱정하는 성균관대학교 교수들.